있어?
아빠, 나, 우리 있어.
<clears throat> 아, 아빠는 노래를 잘 몰라서 로이가, 아니, 다니엘이 불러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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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가,
알았어, 알았어. 하지마, 하지마. 몰라, 아빠는.
아빠가, 끼끼끼, 또,
아빠는 비행기. 또 어떻게 해, 그 다음에?
이에, 저, 아빠, 이야, 이해가, 아, 나, 아, 어?
떴다 떴다 비행기 나.
아, 아, 아빠가,
<laughs>
아빠가 해 그럼.
다니엘이가 불러줄 거야, 같이?
아,
달
같이 불러?
나요, 이, 이거는, 유, 그, 그, 너요요, 허비, 나야야, 요이는, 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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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야, 허비, 나야야, 요이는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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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야, 호이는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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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요.
오! 야, 다니 노래, 노래 잘 부른다, 너.
뭐, 아요, 에, 비, 뭐,
잘했어. 다니, 다른 노래 또 뭐 있어? 음.
매,
아니야, 미안해.
엄마, 시,
또 다른 노래 뭐 불렀더라? <clears throat>
받았죠? 이, 그, 미, 뭐, 꼴, 에, 에, 으, 아! 엄마, 아니야.
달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다니엘 얼굴 위에 떴지.
그 전에 불렀던 노래 뭐.
어인네.
근데 왜 지금 그게 생각이 안 나네?
그니까.
엄마, 엄마.
응. 너는
나비야, 나.
아니, 아니야.
아니야?
그럼 뭐야?
나는 쿠쿠, 쿠쿠, 오래도.
너는, 너는 불도저. 무엇이든 밀 수 있지.
맞아 이거?
응.
어.
엄마가, 아빠가,
어.
아빠, 이거 봐.
응. 빨간불 멈춰.
또,
또?
또, 또, 내, 까오.
초록색은 고.
또, 또, 또.
그렇지. 어? 지금 무슨 색이야?
도요, 내 거.
고!
이거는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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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
또는 뭐지? 어, 알았어.
응. 어차,
멈춰.
목소리 뭐냐고.
어차.
거의 오, 오빠 같은.
멈춰. 착하지, 쟤도.
도요, 내 거.
어.
나야야, 어, 이, 오이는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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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여요, 오이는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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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여요, 어, 비,
녹음 중이야, 녹음.
응?
녹음 중이야.
너여요, 오이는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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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야, 어.
<laughs> 뭐야?
사운드, 사운드. <laughs> 특수효과.
다니야.
응?
왜, 무슨 소리야?
아니야. <laughs> 까꾸.
아무것도 아니야?
무슨 소리지?
<laughs> 까꾸.
어디서 나는 소리지?
예. <laughs> 예. 저요, 저요. 지, 어,
어, 저게 뭐야? 이야인가?
이야가,
이야야? 다니야?
이야구, 엄마야.
응. 엄마야?
이야구, 이 엄마야.
아, 그래? 이야 어디 갔어?
이야는, 이야, 어떠, 어떠.
어디 갔는데?
이야, 어떠, 어떠. 야, 이야, 어떠.
이거 어디 갔냐고.
이야. 하미지,
이야가?
하미지.
이야 한미집 안 갔잖아. 아까 누구 차 타고 간다고 했지?
응. 후, 후.
호.
어, 고사오. 어.